하고 계십니다. 모두 함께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주민 여러분의 열렬한 환영.
아파하셨고 교육청에 우리 아이들을 이런 환경에 계속 둘 수 없다고 안 돼도 되게 하라는 강한 입장을 내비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1967년 4월 13일이 제 생명이 태어난 날입니다. 제 생일입니다. 우리 어머님께서 제 생일을, 저의 생명을 주셨어요. 2016년 4월 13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제가 무소속으로 당선한 날입니다. 그날은 제게 새로운 정치 생명을 우리 사상 주민들이 제게 주셨어요. 자연적인 생명은 어머니한테 받았고 제가 정치적 생명은 사상 주민들에게 받았습니다. 이 하늘 같은 은혜 갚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뛰고 우리 사상구가 당면하고 있는 현안들, 낙후됐던 것들 많이 고치고 바로 세우고 이제 겨우 새롭게 정권을 잡아서 시작을 했는데 제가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마무리 짓지 못했습니다. 사상 주민 여러분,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께서 2016년 4월 13일 제게 새로운 정치 인생을 불어넣어 주었듯이 여러분들이 좀 지켜주십시오. 장제원이 두렵습니다. 무섭습니다. 새로운 국회가 만들어지면 저는 긴 터널에 들어갈 겁니다. 이제 잊혀질 겁니다. 잊혀지는 것도 두렵고 터널에 들어가서 어두운 것도 무섭고, 그런데 우리가 만든 정부잖아요. 우리 윤석열 정부, 또 우리 국민의힘 내년에 승리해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3년 반 후에 성공한 대통령으로서 많은 국민들의 박수를 받고 나온다면 저는 그 까만까만 터널에서 못 나와도 여한이 없습니다. 만족하겠습니다.
40살 어린 정치인이 사상 발전시키겠습니다. 반듯한 대한민국 만들겠습니다. 약속했는데 그거를 어떻게 믿으셨어요? 그거 40살짜리 어린 사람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했는데 여러분들 저 믿어주시고 찍어주시고 당선시켜 주셨잖아요. 믿어주신 만큼 저 서울 올라가서 40살짜리 초선 국회의원이 참 어려웠습니다. 외로웠습니다. 저 서울대학도 못 나왔거든요. 그런데 사상 주민들 믿고 열심히 열심히 달려와서 또 4년 만에 제가 공천을 못 받고 불출마하게 되고 4년을 쉬는 동안 여러분께서 저를 지켜주셨고 또 무소속으로 제가 또 공천을 잘 못 받아요. 그래서 무소속으로 쓰러져 있을 때 그 비가 오는 날 7시간, 8시간 개법동 로타리에 서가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 줄로 쫙 서가지고 함께 비 맞아주시고 또 삼선 국회의원이 돼서 우리 대통령 뽑아주십시오 해서 압도적으로 우리 대통령 당선시켜 주시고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하늘 같은 은혜 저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부모님처럼 앞으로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상구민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이라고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 너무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변방의 정치인이었습니다. 비주류 정치인이었습니다. 한 번도 국회에 그 코어 그룹에 들어가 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모두 검사장 출신, 법원장 출신, 대학총장 출신, 유명한 박사 출신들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갔는데 저는 변방 출신이었습니다. 중앙대학 나왔고 그런데 저를 발탁해서 중심 인물로 만들어주신 게 우리 윤석열 대통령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꼭 성공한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역사에 남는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참으시고 많이 또 참으시고 해서 3년 반 후에 퇴임하실 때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 성공한 대통령이 아직 없잖아요. 누구나 국민 모두가 성공했다라고 같이 말할 수 있는 대통령이 없잖아요. 그런 성공한 대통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아껴주시고 우리 대통령님 지지해 주십시오. 그러시겠죠?
그리고 우리 사상당협 식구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마웠습니다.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제가 어떻게 한 걸음이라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 사상당협 가족 여러분, 여원산악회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